공사의 착공에 실제 완공되기까지 걸린 시간은 칠십사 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투자 비용은 홀 하나당 백만 위안, 총 사천만 위안 정도가 들었다고 하는데요. 기술, 장비, 디자인 모두 한국에서 가져온 것이라고 하는데요. 골프존이 중국 텐진에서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한 새로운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신개념 도심형 골프장 시티골프인데요. 최근 세계에서 최초로 문을 연 시티골프를 지난 주말 다녀왔습니다. 주말 골퍼들의 아쉬움을 달래주는 스크린 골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무더위와 혹한에도 관계없이 언제든 실내에서 골프를 즐길 수 있는 게 특징인데요. 발전을 거듭하며 실제 골프장과 유사한 형태로 업그레이드되고 있지만 뭔가 부족한 현실감 때문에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스크린 골프와 필드 골프를 결합한 하이브리드형 골프 플랫폼을 골프존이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바로 시티골프인데요. 시티골프는 티샷부터 어프로치까지는 기존 스크린 골프와 마찬가지로 스크린에서 진행하지만 그린 주변에 도달하게 되면 스크린이 열리면서 실제 그린에 올라가 플레이가 진행됩니다. 짧은 어프로치나 퍼팅은 물론 그린 주변의 벙커샷 등이 실제로 가능해 스크린에서 얻지 못했던 실감나는 플레이가 가능한 게 특징인데요. 골프존은 당초 중국 제일의 경제도시인 상하이에 시티골프를 도입하려고 했는데 적당한 공간을 찾지 못해 텐진에 일 호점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중국 사 대 직할시의 하나로 수도 베이징과 고속철도로 삼십여 분 거리에 위치한 텐진시. 시티골프는 메이징 컨벤션 센터 삼 층 만 육천오백 제곱미터 약 오천 평의 실내 공간에 구월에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축구장 면적의 두 배 이상인 이곳에는 실제 골프장처럼 열여덟 개 홀이 조성돼 있는데요. 우리나라로 치면 코엑스나 킨텍스 같은 전시관의 일부 구역을 실내 골프장으로 개조한 셈입니다. 공사의 착공에 실제 완공되기까지 걸린 시간은 칠십사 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매 홀마다 스크린 골프를 위한 스크린과 시뮬레이터 장치 등이 설치돼 있고 스크린 뒤편에 그린 구역이 조성돼 있습니다. 기술, 장비, 디자인 모두 한국에서 가져온 것이라고 하는데요. 골프존 관계자는 코리안 스타일의 시티 골프를 세계화하기 위한 시범 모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투자 비용은 홀 하나당 백만 위안, 총 사천만 위안 정도가 들었다고 하는데요. 미국이나 유럽의 경우 홀마다 백오십만 위안이 필요할 것이라고 합니다. 골프백은 카트에 싣고 이동할 수 있었고 캐디도 있었지만 따로 이용해보진 않았습니다. 라운딩 전에 현장 관계자가 몇 가지 설명을 해줬는데요. 기존 스크린 골프와 달리 고정된 형태의 그린이 있다 보니 원하는 골프장 코스를 선택하는 게 불가능했습니다. 이후 플레이어에 맞게 티 위치, 높이, 난이도 등의 조건을 세팅하고 나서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이용자의 샷이 그린에 올라가거나 그린에 인접한 지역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기존 스크린 골프와 동일합니다. 이후 모든 이용자가 그린 주변 short game zone에 도달하면 스크린이 열립니다. 각각의 이용자에게는 파랑, 빨강, 초록, 보라 색상의 마크가 미리 주어지는데 스크린이 열리면 그 색상에 맞게 불이 들어온 곳에서 퍼팅이나 어프로치, 벙커샷을 하면 됩니다. 시티골프의 가장 큰 특징인 그린에서의 플레이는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기존 스크린 골프의 경우 퍼팅 라인을 알려주는 도구가 있지만 시티골프에는 캐디가 없을 경우 본인이 직접 퍼팅 라인을 살펴야 합니다. 인조잔디인 그린은 굴곡이 있는 경우 공을 고정시키기 쉽지 않은 경우가 많아 개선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숏게임존에서 자신의 타수를 추가로 직접 입력하면 기존 롱게임과 더해 해당 홀의 스코어가 입력되고 다음 홀에서 플레이를 이어가면 됩니다. 한국의 경우 그늘집으로 불리는 휴식 장소가 있는 것처럼 시티골프에서도 테이블이 놓인 휴식 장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인근의 편의점 등을 이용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별도의 조리시설을 갖춘 식당은 없었습니다. 컨벤션 센터로 쓰던 곳이라 층고가 십팔 미터로 아주 높고 천장에서 자연 채광이 들어올 수 있어 시야가 탁 트인 점은 장점이었습니다. 모든 홀을 돌다 보니 걸음수가 육천 보를 넘어갈 정도로 스크린 골프 대비 운동 효과도 꽤 있었습니다. 현재 시티골프는 십만 위안을 내고 회원이 된 경우에만 십팔 홀 플레이가 가능하고 나머지 일반 고객은 구 홀 플레이만 할 수 있었습니다. 한 명의 회원을 통해 세 명이 연회비 이만 위안을 내면 회원과 동일한 권리를 누릴 수 있으며 그린피는 이백사십팔 위안, 한화 약 오만 칠천 원 정도입니다. 하루 최대 이백 명, 팀으로는 백 팀까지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현재 중국에선 텐진에 이어 선양, 다리엔, 광저우, 상하이, 베이징 등에서도 시티골프 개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에 자체 운영하고 있는 골프존 매장이 백여 개, 골프존 시스템을 이용하는 골프 매장이 이백여 개라고 합니다. 중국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집권 이후 사실상 필드 골프장의 허가가 제한되고 있는 상태지만 골프존은 사업을 계속 확대하고 있습니다. 시티골프는 중국이 아닌 다른 국가로도 적극적으로 수출할 방침인데 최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시티골프를 관찰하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날씨의 제약이 큰 중동이나 북유럽 국가를 비롯해 한여름 무더위와 우기, 골프를 치기 힘든 겨울 시즌 등에는 시티골프가 사랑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내년에 타이거 우즈와 로리 맥길로이가 주관하는 티지엘 리그가 시작하고 나면 스크린 골프와 필드 골프가 결합한 하이브리드 골프의 관심은 더 커져 시티골프가 먼저 선점한 시장에서 더 각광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